당겨 당겨 더 힘껏 줄 당겨.
당겨 당겨 고치가 뭘 찾네.
당겨 당겨 뒤처지면 안 돼.
당겨 당겨 라고 할 수 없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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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학생이 당기는 힘이 보통이 아니구만.
어휴, 쟤예요?
아유,
진동이 남다른 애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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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 저 더 이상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어서 일어나.
아이고. 그 포기하면 안 돼, 이 사람아. 거기 그렇게 주저앉아 있으면 자네 인생은 그저 볼품없이 끝나게 된다고.
그래, 나도 주저앉은 적이 있었는데 다시 일어나서 더 열심히 당기니까 결국은 당겨지더라고. 자, 어서 일어나.
그래, 어서 일어나.
조금만 더.
자,
어?
저기 제가 가고 싶었던 대학이 좀 더 가까워졌어요.
거봐, 포기하지 않고 당기니까 되잖아.
네, 네.
축하해.
아, 이 학생, 뭐 그 정도 가지고 우쭐대고 그러나? 어? 아니, 뭐 그 정도 학벌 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있는 줄 알아? 어? 아직 당겨될 줄이 얼마나 많은데 그래?
아, 너무 그러지 마세요. 다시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요, 일로 오세요.
아, 저,
지금 그쪽은 무슨 줄을 당기고 계세요?
아, 이제 막 대학을 졸업했거든. 학점 관리도 뭐 열심히 하고 그랬는데, 들어가고 싶은 직장이 경쟁률이 너무 센 거 있지? 그래서 뭐 토익 점수도 높이고 자격증이란 자격증은 뭐 다 따면서 열심히 당기고 있지. 이제 고지가 얼마 안 남았다고.
아,
에휴, 고지가 얼마 남지 않긴. 이 줄을 당기면 결혼해, 직장난해, 아직 당겨야 될 줄이 어마어마어마하다고. 에이, 뭘 몰라 이 사람이.
이거 뭐 당겨도 당겨도 전혀 끝이 없으니 아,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그래서 부모를 잘 만나야 된다는 걸세. 아, 우리 돌아가신 부모님이 많이 많이 당기고 하신 덕분에 뭐 이렇게 조금만 당기게 돼도 두루두루 좀 쉽다네. <laughs>
와,
부럽다.
저희 쓸데없는 소리.
좋으시겠어요. 그런데 지금은 무슨 줄을 당기고 계세요? 지금 당기고 계신 줄은 별로 쉬워 보이지 않는데.
뭔데 그래요?
한번 사는 인생 빛도 없이 존재감도 없이 그 사라져서야 되겠습니까? 아, 모두가 우러러보고 존경받는 위치에서 아주 떵떵거리며 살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아, 맞아.
맞아요.
<clears throat> 그 국회의원 선거가 그 얼마 남지 않았어요.
국회의원이요?
국회의원이요?
존재감 있는 인생 한번 만들어 보려고 열심히 당기고 있습니다.
와, 대단하시네요.
<laughs> 여러분 기억하세요. 기호 1번 바로 저입니다.
와, 대단하시다.
<laughs>
글쎄요. 그 줄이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사람들의 사랑과 존경, 그 줄도 다 허무할 뿐입니다.
아니 이제 와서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 재수없게.
그러면 무슨 줄을 당기고 계세요? 우리랑은 조금 달라 보이는데.
그러게요.
전 여러분이 당겼던 줄들을 모두 다 당겨봤어요. 학벌도 당길 만큼 당겼고 좋은 직장에 가서 좋은 남편 만나 결혼도 잘했지요. 그리고 남편 부모님이 당겨놓으신 밧줄 덕분에 어렵지 않게 여기까지 왔고 재력도 당길 만큼 당겨 사람들의 사랑과 관심 많이 받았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 TV에서 많이 본 것 같아요. 혹시 그 유명기업 회장님 아니신가요?
아, 맞네. 그 여성기업 하면 최고로 존경받는 윤 회장님.
아,
아유.
우와,
아니에요.
아니 뭐 그렇게 유명하신 분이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
그러게요.
사람들의 사랑과 존경이 모두 다 거짓이나이다. 모두 나에게서 뭐 하나라도 더 얻어가려고 옆에 있는 것이지 모두 진심은 아니었어요. 내 자식들까지도 말이지요.
자식들까지.
모든 줄들을 다 당겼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면 지금은 무슨 줄을 당기고 계신데요?
이렇게 평생 줄만 당기다 죽을 겁니까? 그 해답을 알고 싶어서 지금은 나를 위한 줄 말고 다른 사람들을 위한 줄 당겨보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봉사라는 줄을 당기고 계신 거군요.
아, 봉사.
봉사도 봉사지만 이 줄 끝에 있는 죽음이 두려워서 그 해답을 찾아보려고 이렇게 종교도 가졌습니다. 이렇게 착한 줄을 열심히 당기다 보면 죽어도 나쁜 데는 안 가지 않겠어요?
와, 역시 대단하시네요.
아, 나도 저 봉사라는 줄을 좀 당겨봤어야 하는 건데.
아, 아.
그런가?
아이, 아무튼 저는 국회의원 선거가 더 급합니다. 자, 어서 줄 당겨요. 어서.
네.
네, 그래요, 그래요.
에이, 에이.
네, 자,
응,
자,
자,
응.
자,
아, 이게 뭔 냄새야?
아, 이게 뭐야?
아우, 뭐야?
<laughs>
아, 진짜.
직장 들어가기 굉장히 힘드네요. <laughs>
아, 이거 더럽게 물졌나 보네. 아,
참, 어서들 당겨요.
그러게요. 아, 진짜.
<laughs>
아.
아,
자,
자,
자.
자자자.
이야, 멋지네요.
아.
아이, 뭐야.
뽑아드릴게요. 1번.
그래, 1번, 1번, 1번. 그래.
자.
와, 좋은 일 하시는구나.
어휴, 뭐예요, 저 청년은?
어이, 자네 일로 봐. 자네 뭔데 와서 여기서 깐죽대고 그러나? 어? 어서 줄 안 당겨?
아, 그래요. 아직 젊어 보이는데 늦지 않았어요.
에?
자, 어서 같이 당겨요.
그래요. 같이 당겨요.
힘들어? 내가 도와줄까?
아니, 이렇게 힘든 걸 뭐하러 자꾸 당기래요. 저는 당길 줄이 없어요. 전 제 힘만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거든요.
아이, 지금 이 사람이 뭐라는 거야?
아니, 여러분들 당기시는 게 아주 열심히 당기시는데 너무 힘들어 보이네요. 자기 힘으로 사는 건 너무 힘들지 않으세요?
아니, 자네 지금 이 줄을 당겨보고 하는 소린 건가? 어? 아니, 그럼 우리가 이렇게 줄 당기고 있는 게 뭐 바보 같은 짓이란 거야? 뭐야?
뭐야?
저 청년이 하루 지나서 굶어본 적 있다면 저런 소리 못할 텐데.
에휴, 맞아, 맞아.
못하죠.
에휴, 안 됐어.
아, 저기 형씨, 우리 안 그래도 다 지치고 힘들거든요. 그런 뜬금 잡는 소리 하지 말고 저 가던 길이나 가세요.
아유, 가, 아유.
아, 그래. 어디서 와가지고 진짜.
아니, 여러분들이 당기시는 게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닙니다. 아니, 물론 중요하죠. 먹고 입고 잘 것 없이 어떻게 살아가겠어요? 중요합니다. 인정해요. 하지만 그것들이 단지 제 인생의 전부는 아니라는 거죠. 전 제 힘만으로 살아가지 않으니까요.
아니, 그러면 누구 힘으로 살아가는 건데요?
글쎄요. 궁금하세요? 그럼 그 줄을 놓고 저를 따라오시면 되는데,
아니, 이 줄을 놓으라니. 자네 이 줄을 놓다가 모든 걸 잃어버리게 되면 어쩌려고 그러나 자네?
그 줄을 놓아버리게 되면 그것들이 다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되죠. 혼자 걷는 인생이 아니라 함께 걷는 누군가가 있으니까요. 놓아버리세요, 그 줄.
줄을?
<laughs> 아니, 아무리 그래도 지금까지 남긴 게 아까워서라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저 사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근데 저 사람이 우리보다 더 여유로워 보이지 않아요? 만약 저게 맞는 거면 우리는 어떡해요?
아니, 무슨 소리
아이, 뭔 소리야
아니겠죠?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그게.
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래도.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계신가요? 지금 열심히 당기시는 그 줄을 놓고 그분과 이 길을 함께 걸어보지 않으시겠어요? 그렇다면 저처럼 이렇게 가벼워질 텐데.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깨지고 상한 마음 주가 여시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모두 알게 되리 사랑의 주님. 모두 알게 되리 사랑의 주님.